세상을 현명하게 살아가는 지혜.
아니, 어떻게 나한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오십 대 후반의 지영 씨는 친구의 뒷담화를 우연히 듣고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함께 커피를 마시며 웃고 떠들던 그 친구가 자신을 험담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회사에서 회의가 끝난 뒤 들리는 조용한 소리, 그 사람 또 실수했더라 라는 말이 머리를 맴돕니다. 왜 우리는 뒷담화에 이렇게도 약한 걸까요? 단순히 듣지 않고 흘려보내면 되는 것 아닌가요? 뒷담화는 바람처럼 우리 삶을 흔듭니다. 잡으려고 하면 더 강하게 불어오고 흔들리지 않으려고 하면 더욱 스스로를 괴롭히는 상황에 빠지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이 바람을 이겨내는 비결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오늘 이야기할 네 가지 지혜입니다. 뒷담화의 폭풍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당당히 걸어나갈 수 있는 방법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뒷담화에 흔들리지 않고 나의 평온을 지킬 수 있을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인간관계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그래서 어쩌라고라는 마음을 가지세요. 한 번은 육십 대 중반의 승재 씨가 회사에서 이런 일을 겪었습니다. 회사 동료가 뒤에서 그의 실수를 이야기하고 다닌다는 소문을 들었죠. 처음에는 화가 치밀고 억울한 마음에 밤잠을 설치기까지 했습니다. 내가 잘못한 게 이렇게까지 화제가 될 일인가? 라는 생각이 그의 머리를 떠나지 않았죠. 하지만 며칠 후 승재 씨는 한 가지 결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쩌라고? 그 일이 내 삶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겠어? 내 실수로 배운 것도 있고 이미 고쳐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걸로 나 자신을 더 괴롭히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 그는 스스로를 다독이며 회사에서 더 큰 책임을 맡고 성장하기 위한 계기로 삼기로 했습니다. 이 마음가짐은 그의 일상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주변에서 들리는 소문이나 뒷담화에 반응하거나 휘둘리는 것은 상대의 의도대로 움직이는 것과 다름없다는 것을 깨달은 것이죠. 그래서 어쩌라고라는 태도는 단순한 무관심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을 중심에 두고 불필요한 소음을 차단하는 강력한 방패가 되어줍니다. 승재 씨는 이후에도 작은 소문에 흔들리지 않았고 오히려 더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일에 몰두하며 주변의 신뢰를 얻었습니다.
두 번째, 모든 이에게 사랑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한때 지영 씨는 모두가 자신을 좋아해 주길 바랐습니다. 그녀는 칭찬에 들뜨고 비판에는 깊은 상처를 받는 일이 반복되곤 했죠. 그러다 보니 누군가 자신에 대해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면 하루 종일 그 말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고 마음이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하지만 심리 상담을 통해 그녀는 깨달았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는 것은 불가능하다. 심리 상담사는 그녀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으려고 애쓰는 것은 자신을 더욱 지치게 할 뿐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사람이 있고 모두가 당신을 이해하고 좋아할 수는 없습니다. 이 말이 지영 씨에게는 커다란 깨달음이 되었습니다. 싫으면 싫은 대로 받아들이고 나를 좋아하지 않는 사람도 있을 수 있다는 여유를 가지게 된 그녀는 더 이상 뒷담화에 크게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녀는 자신을 지지해주는 몇몇 소중한 사람들에게 집중하며 그들과 더 깊이 소통하는 데 시간을 쏟았습니다. 이 변화는 그녀의 삶에 놀라운 영향을 미쳤습니다. 무리하게 관계를 유지하려고 애쓰던 에너지를 자신을 위한 성장과 행복을 위해 사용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은 세상의 모든 사람의 사랑이 아니라 진정으로 나를 아끼고 이해해주는 몇 사람만으로 충분하다는 깨달음입니다. 지영 씨는 이제 더 이상 뒷담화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삶에 더욱 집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 내가 부러운가 보네라고 여겨보세요. 육십 대의 은정 씨는 동네 모임에서 자신의 성공을 질투하는 듯한 뒷말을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얼굴이 굳어지고 가슴이 답답했지만 곧 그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그 사람들은 내가 잘 나가는 모습이 부러운 거겠지. 이런 상황도 내 위치를 증명하는 한 부분일 뿐이야. 그녀는 모임이 끝난 후 집으로 돌아와 차 한 잔을 마시며 자신을 다독였습니다. 성공에는 항상 뒷말이 따르기 마련이지. 중요한 건 내가 내 길을 잘 가고 있다는 사실이야. 그녀는 이 일을 계기로 자신을 돌아보고 더 단단해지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뒷담화를 하는 사람들은 종종 자신이 가질 수 없는 것을 가진 사람을 보며 질투를 느낍니다. 이 사실을 이해하는 순간 뒷담화는 더 이상 상처가 되지 않고 오히려 스스로를 돌아보는 성장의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은정 씨는 그날 이후 주변의 말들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의 목표에만 집중하기로 다짐했습니다. 내가 걸어가는 길에 더 많은 긍정적인 발자국을 남기자. 그녀의 이런 태도는 그녀를 더욱 당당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네 번째, 나는 나로 충분하다. 오십 대 중반의 민혁 씨는 늘 자신의 행동을 타인의 시선으로 평가했습니다. 내가 잘못했나? 이렇게 하면 누가 뭐라고 할까? 라는 생각이 그의 삶을 지배했죠. 매 순간 자신을 돌아보며 다른 사람의 기대와 평가에 따라 자신의 행동을 조정하려고 애쓰던 민혁 씨는 한편으로는 불안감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어느 날 그는 문득 거울 속 자신의 눈을 마주하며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나는 나로 충분하다. 다른 사람의 말보다 내 마음의 소리를 더 들어야 해. 그 순간부터 민혁 씨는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자기 자신에 대한 확신이 생기자 그는 더 이상 뒷담화의 소음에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든 그건 그들의 문제일 뿐이야. 내 삶은 내가 결정하는 거지. 라고 스스로에게 말하며 하루하루를 더 당당하게 살아갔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믿으며 이전보다 더 자유롭게 자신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꽃이 피면 벌레가 꼬이듯 당신이 빛나는 순간에는 반드시 그를 시기하거나 비난하려는 소리가 따르게 마련입니다. 하지만 민혁 씨는 깨달았습니다. 그 어떤 말도 내가 빛나는 것을 가릴 수는 없어. 나를 평가하는 건 나 자신뿐이야. 그는 자신만의 속도로 삶을 꾸려나갔고 뒷담화는 이제 그의 삶을 방해하지 못하는 지나가는 바람일 뿐이었습니다. 당신도 스스로를 믿고 자신의 길을 걸어가세요. 당신의 가치는 그 어떤 말로도 깎아내릴 수 없는 것입니다. 비난과 소음 속에서도 자신만의 빛을 잃지 않는 민혁 씨처럼 스스로를 더욱 소중히 여기며 나아가 보세요. 뒷담화는 우리의 삶을 스쳐 지나가는 바람 같은 것입니다. 그 바람에 흔들리며 자신의 중심을 잃는다면 결국 고통스러운 건 자신뿐입니다. 그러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뒷담화를 가볍게 넘기세요. 상대방의 말은 그저 그들의 시선일 뿐 당신의 목표와 삶에는 아무 영향을 줄 수 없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모든 사람의 사랑을 얻으려 하지 말고 당신을 진정으로 지지하는 이들에게 집중하세요. 삶은 모든 이에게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풍요롭게 살아가는 여정입니다.
뒷담화를 관심의 표현으로 받아들이세요. 이는 당신의 특별함과 성취를 주목하고 있다는 증거일 수 있습니다. 부정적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스스로의 노력과 가치를 되새기며 자부심을 느껴보세요. 나는 나로 충분하다는 믿음을 가지세요. 다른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빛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꽃이 피면 벌레가 꼬이듯 당신의 성취는 때로 부러움을 자아낼 수 있습니다. 이를 인정하고 더욱 당당히 자신을 소중히 여기며 나아가세요. 삶은 당신이 중심을 잡고 걸어가는 여정입니다. 뒷담화의 소음 속에서도 당신의 목표와 꿈을 향해 흔들림 없이 걸어가세요. 그러면 결국 그 소음도 바람처럼 사라지고 당신의 빛은 더욱 강렬히 빛날 것입니다. 여러분도 이런 지혜를 통해 뒷담화의 소음 속에서 더 당당하게 빛나는 삶을 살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더 많은 사람들과 이 지혜를 나눌 수 있기를 바랍니다.